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강원도의 여섯 번째 지역 태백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백시는 강원도 남부에 있는 인구 삼만 명의 도시입니다. 북쪽으로는 삼척시, 남쪽으로는 경북 봉화군에 접하고 있습니다. 태백시는 천구백팔십일 년 삼척시에서 분리되었고 태백산 국립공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태백시에는 사 대 강 중 두 개인 한강과 낙동강이 발원하고 있습니다. 먼저 한강의 발원지 검룡소에서 발원한 물이 북쪽으로 흐르다가 정선군, 영월군, 단양군, 충주시, 여주시, 양평군, 서울시, 고양시를 거쳐 서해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낙동강의 발원지 너덜샘은 태백시부터 시작해 봉화군, 안동시, 상주시, 구미시, 칠곡군, 대구시, 창녕군, 밀양시, 양산시, 부산시로 이어져 남해로 흘러갑니다. 태백시의 행정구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장성동입니다. 장성동은 장승에서 유래했는데 예로부터 태백산이 신성한 곳으로 여겨져 천제단으로 가는 길목에 장승을 세워놓아 성역임을 알렸는데 그 마을 이름이 생겼습니다. 장성동 출신 인물로는 전 국회의원 겸 배우 최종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황지동입니다. 황지동은 이곳에 있는 황지연못이 유명해지면서 천황이라고 부르다가 황지라고 불렀습니다. 황지동 출신 인물로는 축구감독 이을용이 있습니다. 이번 편은 강원도의 여섯 번째 지역 태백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